안녕하세요. 초보 탈출의 장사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볼린저 밴드 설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원래 제가 처음에는 설정이랑 설명이랑 같이 하려고 했어요. 그랬더니 시간이 너무 많이 오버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편에 설정만 하고 다음 편에 자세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저기 설정을 빠르게 시작을 할게요. 자, 먼저 보조지표를 불러올게요. 볼린저 밴드를. 자, 우측 버튼 눌러서 여기 차트 환경 설정, 지표 설정, 아니면 여기 환경 설정 누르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지표 누른 다음에 볼린저 밴드를 찾으시면 돼요. 영어로 되어 있습니다. 영어. 자, 여기 있네요. 더블 클릭하시면 우측으로 들어갑니다. 그럼 이렇게 선이 3개가 생깁니다. 3개. 그죠? 자, 그럼 이렇게 놓고 쓰셔도 되긴 되는데 이동평균선이랑 선이 좀 겹쳐요. 그래서 안 그래도 이동평균선이 선이 많은데 볼린저 밴드까지 이렇게 선이 생기면 조금 보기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상한선을 1로 바꿔주신 다음에 짧은 점선으로 바꿔줍니다. 그 다음에 중심선도 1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얘는 약간 굵은 거로 바꿀게요. 약간 굵은 거로 바꿔주시고, 하한선도 1로 바꿔주시고 짧은 걸로 바꿔줍니다. 어차피 이 세 가지는 다 색이 틀립니다. 그리고 상한선이랑 하한선이랑 이 두 개가 겹칠 일은 없어요. 자, 이평 기간은 일단 기본으로 놓고 쓸게요. 자, 확인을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약간 실루엣만 살짝 보이는 정도로 아주 깔끔하게 볼 수가 있어요. 이동평균선이랑 겹치지도 않고 아주 보기가 편합니다. 본인은 약간 볼린저 밴드를 더 잘 보고 싶어 하면 여기서 이제 설정을 따로 하시면 돼요. 자, 제가 쓰는 방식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서 설정을 다시 불러온 다음에 하한선을 클릭하신 다음에 바 타입 있죠. 선 타입이랑 바 타입이 있습니다. 바 타입을 누르신 다음에 여기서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이 밑에 거 동그란 거 누르셔도 잘 보여요. 이런 식으로 잘 보이죠. 근데 뭐 색상 변경해서 뭐 쓰시면 되긴 되는데 약간 캔들이랑 색이 좀 겹치는 것 같기도 하고, 뭐 딴 색으로 바꿔도 아무래도 캔들도 봐야 되는데 이게 있기 때문에 저는 잘 안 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하한선을 저는 여기서 이 바 타입으로 바꿉니다. 그럼 이 색으로 하냐? 그럼 너무 진해서 눈에 너무 잘 띄니까 저는 여기서 색상을 변경해줘요. 흰색을 누르신 다음에 여기서 약간만 색을 입힙니다. 그 다음에 사용자 지정색 추가 하시면 여기 왼쪽에 이렇게 바뀌어요. 얘를 클릭하시고 확인 누르시면 색상이 이렇게 변경이 됩니다. 그럼 하락도 똑같이 얘를 누른 다음에 확인 눌러주시고 확인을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저는 이거를 이렇게 놓고 씁니다. 왜냐면 약간 산처럼 돼 있어서 그래프가 약간 안정감이 들어요. 그리고 캔들을 보는데 이질감이 안 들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그래프로 놓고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 상한선도 그렇게 놓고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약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상한선은 그렇게 놓고 쓰시면 안 보여요. 아예. <laughs> 자, 보세요. 그래서 그냥 바 타입으로 바꿀게요. 자, 이렇게 됩니다.
물론 색을 바꾸면 잘 보이겠죠. 근데 이게 두 가지 색상이 약간 겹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밑에 있는 하한선도 안 보이고 상한선도 안 보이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캔들이 안 보입니다. 그래서 상한선은 여기서 그냥 동그라미로 바꿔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이렇게 잘 보이죠? 그죠? 아주 잘 보입니다. 저는 일단 이렇게 놓고 씁니다. 중심선은 여기 가운데 보이시죠? 예, 이 붉은 점선들, 예, 이렇게 저는 세팅해 놓고 쓰고 있습니다. 자, 일단 지금 설정은 이렇게 다 끝난 거예요. 여기서 이제 이평 기간을 40일로 바꿔도 되고, 12일로 바꿔도 되고, 그다음에 50일, 60일 이런 식으로 바꾸셔도 돼요. 그럼 여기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만 드리고 넘어갈게요. 끝낼게요. 자, 이 이평 기간을 12일부터 보통 한 60일까지 많이 바꾸시거든요. 그러면 제가 항상 이동평균선에서 말씀을 드리잖아요. 단기, 중기, 그 다음에 장기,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단기로 보실 분들은 얘를 좀 짧게 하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장기로 하고 보실 분들은 조금 약간 60일 정도 세팅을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중기는 40일로 바꾸시면 됩니다. 저는 이 40일을 놓고 쓰고 있거든요. 이동평균선을. 자, 보세요. 지금 선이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 이평 기간을 제가 쓰는 40일로 바꿀게요. 그러면 갑자기 쑥 내려오죠. 왜냐면 잘 보세요. 여러분이 이게 이동평균선을 공부하셨다면 이해를 한다는 얘기가 이런 데서 나온 겁니다. 자, 이 중심선하고 이 이평 기간이랑 똑같은 겁니다. 이 이평 기간이란 거는 그냥 이동평균선이에요. 그럼 아까처럼 여기 20일로 바꿔볼게요. 자, 그러면 이 중심선하고, 자 보세요. 이 20일 이동평균선이랑 똑같은 자리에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여기 점선 보이잖아요. 여기 이게 똑같은 값에서 이 표준 편차만 둬서 이 볼린저 밴드를 만드는 거예요. 상한선하고 하한선을. 그럼 중심값은 그냥 이동평균선을 따라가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이런 자세한 얘기는 제가 다음 편에 설명을 제대로 드릴 거예요. 일단 설정값은 제가 제일 많이 쓰는 거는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이 장사부는 40일로 놓고 씁니다. 그리고 초보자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하한선하고 상한선을 이렇게 놓고 쓰시다가 이제 보는 게 좀 많이 익숙해졌으면 이 하한선을 없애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럼 더 잘 보이죠? 어차피 제일 중요한 게 이 상한선이에요. 상한선. 하한선보다 상한선이 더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눈에 어느 정도 있고 볼린저 밴드를 어느 정도 잘 본다 싶으면 하한선을 없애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근데 초보자 같은 경우에는 하한선을 같이 놓고 쓰시다가 이 볼린저 밴드에 어느 정도 이해가 되시면 그 다음에 빼시는 걸 추천드려요. 자, 이렇게 오늘 저 볼린저 밴드 설정에 대해서 일단 설명을 드렸고, 다음 편에 볼린저 밴드에 대해서 뭐 어떻게 쓰는지, 어떻게 보는지, 이건 진짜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